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로 오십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부활에 대하여 마무리하면서 결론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오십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 곧 우리의 육신을 말하는데요. 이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에게 부활의 몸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해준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앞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낮은 몸, 이렇게 썩고 죽을 몸을 가지고 있지만 이 몸 이 상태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영광스러운 몸으로 우리가 변화되어 그 부활의 몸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이유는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혈과 육, 즉 현재 가지고 있는 이 낮은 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살아가기에 합당한 몸이 되지 못하며 또 그것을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몸을 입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천국은 영원히 사는 곳이고 거기는 병들지도 않고 늙지도 않고 죽지도 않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그런 상태로 변화되고 또 그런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오십일 절로 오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고 언제 일어나게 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오십일 절부터 보게 되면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했던 이 부활의 몸, 이 영광스러운 몸을 우리가 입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그때가 언제인가? 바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마지막 나팔이 불려질 때, 바로 그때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인데요. 예수님께서 천사장과 호령과 나팔 소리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에, 그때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죽은 자들이 먼저 살아서 부활의 몸을 입게 되고, 그리고 살아있는 우리도 변화가 되어서 그 부활의 몸을 입고 영광스러운 주님의 형체를, 형상을 입게 되는 그런 놀라운 영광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이 다 죽은 다음에 천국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부활의 몸을 입는 것이 아니라 재림의 날까지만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으며, 바로 재림의 날이 이루어지게 되면 모든 사람이 이와 같이 다 변화되어서 천국에 들어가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택함받지 못한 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다 부활의 몸을 입긴 하지만 그 부활은 영광스러운 몸이 아니라 바로 지옥에 들어가서 영원한 멸망에 처하는 비참한 그런 심판의 부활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면서 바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영광과 또 믿지 않는 자들이 받게 될 비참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고 변화가 된다고 말씀하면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오십삼 절로 오십사 절을 보게 되면 이 썩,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우리의 지금 이 낮은 몸은, 지금 현재 몸은 썩고 죽을 몸이지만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와 같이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는 것은 썩지 않고 죽지 않을 몸을 입게 되며 또 그렇게 변화되는 것을 의미하고, 이런 부활을 우리가 경험하고 또 맛보게 되는 것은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사망을 이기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사망이 들어왔고 사망이 왕노릇하고 있으며 모든 사람이 사망에게 져서 종노릇하고 있고 사망이 승리한 것처럼 보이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때가 되면 반드시 사망이 삼킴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이와 같이 승리, 우리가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는데요. 바로 그 일이 일어난 것이 예수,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며 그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도 궁극적으로 이와 같이 승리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십오 절로 오십칠 절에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오늘 여기 본문에서는 사망이 그동안 승리했던 이유는 바로 율법과 죄로 말미암아 이와 같이 된 결과라는 것을 알려주는데요. 율법은 선한 것이지만 우리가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한 것, 그것이 바로 죄인데요. 바로 그 죄를 범한 결과로 말미암아 사망이 승리하게 되었고 왕노릇하게 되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가 지키지 못한 그 모든 율법을 다 지키셨고 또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십자가에서 담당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믿는 자들은 이제 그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받아 사망을 이기게 되고 승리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더 이상 사망이 그 독소가 제거가 되어서 우리를 이기지 못하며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생명이 승리하였고 왕노릇한 사람으로서 그 부활의 생명, 그 부활의 영광이 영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성령님께서 보혜사로 우리와 함께 계시며 바로 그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약속이 주어졌고 그 기업을 물려받을 후사로서 그 영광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부활신앙, 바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마지막 날에 부활하여 영광스럽게 될 것을 사모하고 그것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마지막 결론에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오십팔 절 보게 되면 그러므로, 즉 이와 같이 부활을 계속 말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이제 결론하고, 결론 내리고 있는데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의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는 바로 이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구원을 받고 그리고 자신도 나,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을 확신하며 소망하는 사람은 오늘 본문이 말한 것처럼 결단코 어떠한 유혹과 핍박에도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하며 그 소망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고 바르게 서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주의 일에 항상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하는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도 그리고 우리의 낮은 몸도 결국에는 다 사라져버리고 없어져 버릴 것이기 때문에 바로 그것을 온전히 믿고 확신하는 사람은 바로 이 세상과 우리 육신을 전부로 여기며 그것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은 헛된 일이고 의미 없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기에 목숨을 걸거나 그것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은 이와 같이 헛된 일이기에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 영원하고 완전한 그 영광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그것을 전부로 여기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내세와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고, 그리고 우리의 보이는 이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 우리의 영광이 주어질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바로 그것을 주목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하여 모든 것을 행하게 되고 이와 같이 살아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우리가 여기서 잘 알아야 할 것은 이와 같이 결국 이 세상도 그리고 우리의 이 낮은 몸도 예수님의 부활, 재림의 날에 결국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이런 것들을 아무렇게나 여기거나 그렇게 함부로 여기면서 살아가서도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세상은 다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 몸도 이제 변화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다 의미 없는 것이고, 그래서 이런 몸들은 아무렇게나 사용해도 되고 이 세상은 그냥 대충 살아도 된다라는 식으로 생각하며 마지막 날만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그것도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부활이 확실하고 재림이 확실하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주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주의 일에 힘쓰라는 이 말은 죽은 다음에 천국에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바로 이 세상에서 낮은 몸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주의 일에 힘쓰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즉 이 세상의 삶은 헛된 삶이 아니고 의미 없는 삶이 아니라 바로 이 세상의 삶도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며 우리가 주의 일에 힘써야 할 그 시기도 바로 이 세상에서의 삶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고요. 또 우리의 낮은 몸이지만 이 몸을 가지고서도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여기 본문에서 이와 같이 우리가 힘을 써야 한다는 이 표현은 그 일은 가만히 있어도 되는 것이 아니며 자연스럽게 편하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싸워서 이겨야 하고 힘을 써야만 하는 만만치 않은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과 우리의 낮은 몸은 비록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지만 여전히 죄와 사망이 세력을 얻고 왕노릇하는 것과 같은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려움이 있고 힘을 써야 하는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죄와 싸워야 하고 또 계속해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은 어떤 의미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에서의 삶을 전부로 여겨서도 안 되지만 그러나 그것을 소홀히 여겨서도 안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며 균형 있고 바른 자세를 가지고 영광의 나라, 하늘에서의 영광스러운 삶을 늘 생각하면서 그것에 빗대어 그 연장선상 속에서 이 세상을 바르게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며 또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에도 우리 힘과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고 이제 마지막 날에 승리가 보장되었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그 능력과 은혜를 의지하여 이 땅을 살아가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낮은 몸 가운데 우리의 몸으로 죄를 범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성령님을 말미암아 그 죄를 이기고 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사람의 바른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며 또 세상 속에서도 그 빛을 발하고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며 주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의 삶을 통해 그대로 드러나서 많은 이들에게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며 함께 믿음 안에 세워져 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의 말씀을 통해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또 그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건강을 주시고 또 살아가기에 필요한 모든 은혜를 주시는 목적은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헌신하고 수고하며 복음을 증거하고 성화되어지며 그 뜻을 이루어가도록 이끄시는 줄 믿사오니 이를 행하기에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며 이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것이 결코 헛되지 아니하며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상급으로 갚아주실 뿐만 아니라 잘다 칭찬하시고 그 영광의 나라에 동참하게 하시며 또 은혜로 데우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그 영광을 주목하고 믿음 안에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고 달려길을 마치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정말 이 땅이 복음 안에서 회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나라로 계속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정말 교회가 본질을 회복하고 진리 안에 견고하게 서며 하늘의 영광과 그네로 충만하여서 맡기신 복음의 사명을 바르게 잘 감당도 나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영혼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강건한 모습으로 주일에 힘쓰는 믿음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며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은혜가 넘치게 해주셔서 날마다 주와 동행하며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믿음의 일꾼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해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 간구한 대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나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